네, 어느덧 김장철이 다가왔습니다. 벌써 이제 김장 준비로 다들 한창이실 텐데요. 올겨울은 이곳 강화 김장시장에서 김장 준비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강화군에서 생산되는 싱싱한 김장 재료를 구매할 수 있는 곳, 바로 김장시장인데요. 오는 11월 30일까지 강화 김장시장을 운영합니다. 장소는 강화읍 남산리 노외주차장 옛 풍물시장터인데요. 개장 시간은 매일 오전 8시에서 오후 5시까지. 강화 김장시장은 매년 지역 농산물의 판매 촉진을 위해 운영돼 왔는데요. 김장시장에서는 해풍을 맞고 자라 맛이 좋고 청정 토양에서 재배돼 품질까지 우수한 강화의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직접 재배한 배추, 순무 등 신선하고 탐스러운 농산물이 한가득 쌓여있는 모습을 보니 김장철이라는 게 실감이 나네요.
여기 지금 김장시장에서 판매하시는 모든 물건은 다 직접 밭에서 이렇게 농사져서 갖고 나오는 거예요. 비싸지 않고 저렴하니까 여기 강화 여기 김장시장들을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겨울철 김장 준비를 위해 먼 곳에서도 김장시장을 찾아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. 무엇보다 이 김장시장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재료에 대한 높은 신뢰성과 저렴한 가격. 농가에서 기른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유통 비용을 줄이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강화 풍물시장과 가까워서 장날인 매월 2일과 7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신다고 하니 같이 장 보러 오시는 것도 좋겠네요. 농가와 소비자에게 모두 도움이 되는 이곳 강화 김장시장. 올겨울은 강화 김장시장에서 김장 준비하러 오세요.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.